안녕하세요, 장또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새로운 제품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SOS Kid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저도 기존에 알고 있던 제품이 아니라 유튜버 HAPSO님 채널에서 리뷰 영상을 보고 너무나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요. 기존에 제가 올렸던 제품들은 귀엽고 깜찍하고 이쁘고 멋진 그런 류의 제품이었다면 이 SOS Kid라는 제품은 좀 더 사회적인 메시지도 담겨 있고 아트토이스러운 그런 제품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과연 어떤 피규어인지 같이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풀 박스 개봉해 봤는데 일단 구성은 6개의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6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가격적인 부분에서 부담감이 확 줄어서 너무나 좋은 것 같은데, 가격은 저는 알리익스프레스 할인 기간에 주문을 해서 31달러 정도 주고 구매를 한 것 같아요. 하나를 꺼내서 보면은 전면에 박스 아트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측면에 라인업이 있는데 해양오염, 전쟁, 핵, 질병, 지구 온난화, 우울증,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주제들이 담겨져 있는 피규어입니다. 자, 저도 너무나 기대되는데요. 얼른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 자체가 이렇게 blister로 포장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파손되지 말라고 blister로 되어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한데 포장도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확실히 강렬하네요. 와, 임팩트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핵 제품이 나왔는데요. 가운데에 피규어가 있고 그 주변으로 이렇게 장식물들이 디오라마처럼 쭉 되어 있어서 확실히 멋진 것 같긴 해요. 부품으로 나온 모자도 한번 씌워 보도록 할게요. 모자까지 씌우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 모자에 얼굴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이게 팔이고 이게 다리인 것 같아요. 뒤에는 핵 연료 같은 그런 드럼통을 하나 메고 있습니다. 일단은 멋지기도 하고 이런 장식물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뭔가 임팩트가 있습니다. 아, 이런 느낌이구나. 저희 나라도 일단 핵에 대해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잖아요. 아무래도 북한이 있다 보니까 뭔가 좀 더 와닿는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럼 바로 두 번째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두 번째 SOS KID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두 번째는 우울증이 나왔어요. 이게 부정적인 감정 그런 피규어인데, 와, 디테일이 정말 좋네요. 이 아래에서 사람들 손이 이 친구를 막 끌어내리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 손들이 아마 부정적인 감정을 뜻하는 것 같아요. 오. 그리고 이렇게 머리가 깨져 있는 듯한 모습인데 아무래도 이런 감정들 때문에 자아가 파괴되는 그런 걸 의미하는 듯한데, 이게 단순히 막 멋지다고만 할 게 아닌 것 같아요. 이 SOS KID 제품은 이런 담겨져 있는 의미들이 좀 크다 보니까 단순히 와 멋져요 막 이렇게 설명하기가 조금 부담스럽긴 하네요. 근데 이런 주제들을 굉장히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눈물도 한 방울 흘리고 있고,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로 인해서 점점 자신이 파괴되고 있는 그런 걸 뜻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안 그래도 우울증 때문에 자살률도 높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항상 좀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피규어를 개봉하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찾잖아요. 그런 방법들을 하나씩 찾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자신만의 숨 쉴 수 있는 그런 통로를, 창고를 만들어 놓는 게 참 좋은 일 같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는 negative emotion, 우울증, 부정적인 감정, 이런 피규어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 SOS KID. 하나, 둘, 셋! 세 번째는 지구 온난화 친구가 나왔어요. 이건 조금 위트 있다고 해야 될까요? 지구 그림이 그려져 있는 팬티를 입고 있고, 이 팬티 가운데에 온도계가 이렇게 있어요. 이 아래로는 뭔가 얼음이 녹아내리는 듯한, 북극이 녹아내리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표현한 것 같고, 뒤로 돌면은 공장들에서 매연을 막 뿜어내는 그런 느낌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땀을 막 흘리고 있고요. 주제가 주제라서 그런지 뭔가 개봉할 때 경건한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냥 웃으면서 개봉할 수 없어서 이 부분이 좀 그렇네요. 디테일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머리 위에 이건 수건인 것 같은데 땀을 많이 흘려서 땀을 닦는 그런 느낌을 표현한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지구 온난화 제품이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번째는 해양오염이 나왔습니다. 바닥 색깔도 이번에는 파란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뒤에는 고래가 있는데 고래가 이렇게 뒤집어지고 눈이 X로 이렇게 표시된 거 보니까 아무래도 운명을 달리하는 고래인 것 같은데, 이 고래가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는데 이 안에 잔뜩 해양 쓰레기를 삼켜서 이렇게 죽은 모습을 표현하고 있어요. 해양 오염이 돼서 해양 생물들이 죽는 모습이 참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SOS KID.
하나, 둘, 셋! 전쟁 친구가 나왔어요. 이렇게 총도 들고 있고요. 총알을 잔뜩 두르고 있고, 총알 같은 경우 보더라도 디테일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총도 그렇고, 뒤에는 이렇게 폭탄도 짊어지고 있고, 파란 쪽은 전쟁을 치르다 다쳤는지 이렇게 붕대를 칭칭칭 감고 있고, 얼굴에도 반창고를 붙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마에는 러브 피스라고 문신이 되어 있고요. 사실 요즘에 전쟁이 가장 큰 이슈잖아요. 그리고 저희 나라도 분단 국가라 전쟁이라는 키워드에서 정말 자유로울 수 없는 나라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요즘에 진짜 전쟁 뉴스에 나오는 거 보면 너무 무섭던데 빨리 다 전쟁이 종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피규어 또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SOS KID 마지막 제품인데요. 오늘은 시크릿 욕심 없이 시크릿이 나오면 좋겠지만 질병 친구 나와도 꽤나 만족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 SOS KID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섯 번째는 역병 피규어가 나왔는데요. 일단 가면이 있는데 이건 아마 자석으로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옆에 붙이면은 딱 달라붙습니다. 검정색 우산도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 검정색 우산은 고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살짝 휘어져 있는데 이건 나중에 열 좀 가해서 반듯하게 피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등 뒤로는 나무 십자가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검정색 옷에 흰색 장갑을 끼고 있습니다. 역병이다 보니까 질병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마 한쪽에 이렇게 수도 같은 느낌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저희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코로나 때문에 난리였잖아요. 그래서 그런 질병이나 역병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유롭지 못한데 그런 거에 대한 의미를 잘 표현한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여섯 번째 역병 피규어까지 나왔습니다. 이렇게 오늘 SOS Kid라는 제품을 개봉해 봤는데 아무래도 주제가 주제이다 보니까 개봉하면서 마냥 신나서 아, 너무 이뻐요, 너무 멋있어요 라고 리뷰하기가 조금 다소 어렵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도 리뷰는 리뷰니까 피규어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가볍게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디테일도 상당하고 주제도 뚜렷하게 잘 표현이 돼서 굉장히 멋지게 잘 나온 피규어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고, 다만 이제 주제가 너무 무거운 주제의 피규어다 보니까 확실히 호불호는 갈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좋았던 점은 단순히 피규어뿐만 아니라 이제 주변 디오라마가 잘 구현이 되어 있어서 확실히 전시 효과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단품 하나를 전시하더라도 주변에 조형물들이 같이 있다 보니까 디오라마 피규어로서의 역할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너무 어려운 주제의 피규어라 그런지 저도 리뷰하기가 조금 조심스러웠던 부분들도 있는데 다음엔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의 귀염뽀짝한 피규어 리뷰로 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의 개봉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안녕.